아저씨, 기름 넣어주세요.
오케이. 다 됐습니다.
마슈토이.
짜잔! 타요버스 차고지예요. 멋지죠?
알렉스, 그럼 우리 색깔 놀이 해볼래?
좋아!
Red color, red color, where are you?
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 레드 버스 출발! 오, 기름이 모자른가? 줄 서 가야겠다.
어서오세요. 마수주유소입니다. 우리 가게에 새로운 기계가 들어왔어요. 기름을 이렇게? 아니, 나 말고 자동차들, 모든 자동차들 주유하러 오세요.
아저씨, 저 빨간 버스 기름 넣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완료.
감사합니다.
그럼 이번에 우리 초록색으로 하자.
좋아.
Green color, green color, where are you?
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 그린 버스 출발! 오, 기름이 모자른가? 줄 서 가야겠다. 아저씨, 기름 넣어주세요.
오케이. 다 됐습니다.
아우, 배부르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안녕.
오, 앨리스, 이번에 잘 맞춰봐.
좋아.
자, yellow color, yellow color, where are you?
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 오, 기름이 모자른가? 줄 서 가자. 아저씨, 저 기름 넣어주세요.
오케이. 끝났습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와우, 너무 잘 됐어요. 자, 이번에도 잘 맞춰봐.
좋아.
Blue color, blue color, where are you?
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 Blue 버스 출발! 오, 기름이 모자른가? 줄 서 가자. 아저씨, 저 기름 넣어주세요.
오케이. 끝났습니다.
와, 싱싱 달려볼까?
안녕히 가세요. 어서 오세요. Good.
아저씨, 기름 넣어주세요. 와, 여기요.
네.
아직 멀었어요?
아, 미안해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아, 어떻게 기름 떨어진 것 같아.
뭐라고? 기름이 떨어졌다고?
아, 미안해요, 손님. 아, 저 방법이 있어요. 제가 밀어드릴게요. 뿌뿌.
아이, 더 빨리요!
아, 네. 바이바이.